거기 머리에 무궁화.
누구세요?
네 담임이다. 책가방 어딨어?
여기 있잖아요.
책은 어딨어?
여기 있다니까.
교과서를 통째로 외우지 마.
오늘 시험 친다며?
맞다! 깜빡 잊고 잠들었어.
난 학교에 책을 놔두고 간 거 있지.
아휴, 꼴통들. <laughs>
다음 남남의 대화를 듣고 질문에 답하시오. 승주야, 성적이 많이 떨어졌구나.
선생님, 공부에 집중을 못하겠어요.
어?
선생님 때문에 선생님만 생각하면 가슴이 뛴단 말이에요.
승주야, 이러지 마. 난 선생이야. 너랑은 이럴 수 없어. 너랑 나랑은 지금 안 되지.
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.
하, 네가 있던 일에서 내 이름을 불러줘. 이 다음에 알맞은 가사는 무엇일까요?
아이유 빨고 있네. 제니와 준호는 부모님 몰래 교제를 하고 있습니다. 발랑 까진 것들. 어? 아, 으아, 하나도 모르겠어. 응? 오만방자한 유다에도 아직까지 이번 시험 꽤 어렵구나.
잠자리, 고추 잠자리, 줄이면 꼬잠.
어? 놀고 있네. 그건 고추지렁이.
넌 이제부터 고추 참자리야. 이제서야 줄이면 꽃잠.
육갑. 조금 찝찝하지만 컨닝할 수밖에.
뭘 봐?
아, 다이야, 그러지 말고 시험지 좀 보여줘.
이거 무슨 손가락?
학교 전체 평균이 50점도 되지 않는구나.
얘네는 점수가 세일나네요. 바겐 세일, 점장님이 미쳤대요.
조용히 해. 유다인은 만점. 역시 똑똑한데?
에이, 제가 똑똑하다뇨. 제가 겨우 똑똑한 정도인가요? 다시 생각해보시길. <laughs>
유다인은 지적 능력이 상위 1%만 가입 가능한 세계 교육기관 보석 청소년 모임의 회원으로 추천됐어.
보석 청소년 모임. <laughs> 주얼리 영피플? 춤과 노래를 보여줘야 하나?
춤추고 있네. 오늘 JYP, 아니 보석 청소년 모임에서 교수 한 분이 파견 오셨어. 김미애 씨 교수님?
안녕하세요. 김미애 씨입니다. C까지 이름.
키 168, 몸무게 50. 부러워라. 어라? 유다희 양 발이 꽤 크시네요. 280.
그거 IQ인데요. 너무 살살 쟀나?
키랑 몸무게를 합친 것보다 많아? 진로란은 비어있네요.
아이, 부끄러워라. 아직 고민 중이에요. 세계 정복을 해야 할지, 우주 정복을 해야 할지, 둘 중 하나는 확실한데.
배부른 병신. 근데 진짜 할 것 같아. 이번 기회에 JYP로 입학 수속을 밟는 건 어떤가요? 유다희 양과 지적 레벨이 동등한 학생들과 함께할 수 있어요.
에이, 농담도. 나랑 같은 레벨이라니.
숙식 제공은 물론 다양한 여가 활동이 가능하답니다.
우와, 숙식 제공, 여가활동. 교도소랑 다른 점이 뭐예요? 못 나가고, 옷도 똑같고.
그러게. 유다희, 이번엔 실패했지만 다음번엔 반드시, 반드시.